안녕하십니까. 오늘 로블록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애들이 어떻게 그런 걸 알고 싸워 싸우기를.
사요나라 타워고요. 자, 여기 일단 지름길이 있는데 사요나라 투가 있네요. 이건 뭐지 궁금한데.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해볼게요. 일단 오늘은 원 해봅시다. 원. 얼마나 갈 수 있을지. 제가 끝까지는 못 가고 한 여기 보면 연두색이 있죠? 연두색까지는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일단 초반에는 연습. Shift lock은 지금은 끌게요.
당신 와이프한테 보여줘.
점프가 할 때 불편하더라고요.
당신이 찢어지지 않겠어?
자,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건너주고, 제가 하기 전에 미리 연습을 좀 해봤어요.
따돌림당하다. 더는 못 버티고 이혼해서 쫓지.
잠깐만요. 촬영되고 있는 거죠? 어, 되고 있네. <clears throat> 요거는 이렇게 여기 지름길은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꿀팁 하나 전수해드렸습니다. 그럼 설명란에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아이고, 대충 대충.
절대 안 해줄 거야.
제가 사실 점프맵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
받으면 언니 오십 살 넘어서
좀 못할 수 있을 점.
그동안 수아 안 보고 살 수 있어?
하, 여러분이 좀 한, 화를, 화를, 화를 낼 수 있습니다.
이혼만이 언니가 살 길이야.
오,
이혼만이 수아도 살 길이고.
여기 들어가면 로벅 드림? 나 들어가지는데요. 제작자이냐? 로벅 주어! 로벅 주세요.
무서울 거 아니야.
로벅.
살인자 딸로 살았으면 좋겠어?
네, 일단은 여기 지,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엔 지름길로 한번 가볼게요. 또 이렇게 제가 캐릭터도 바꿨죠? 그때 특별 게스트와 로블록스를 할 때 너무 헷갈리더라고요. 캐릭터가 똑같아서 어! 어, 떨어질 뻔했다. 죽을 뻔했어요.
아직도 이혼당하는 게 억울해?
제가 아파트먼트가 어렵더라고요. 점프가 바로바로 안 돼가지고 이렇게 아, 어려워 어려워. 점프가 왜 이렇게 해도 안 되지 잘?
유치원에서 살인자
알려주세요. 이 부분만 한 번에. 아니, 점프가 안 된다고요. 봐봐요.
네가 수아 엄마라면은 살인자 딸로 살게 하지 마.
점프가 안 돼.
했다고 하시고
점프 늘렸다고.
과실치사로 끝나.
네가 살인자가 돼서
그래도 오늘 정의 콘텐츠가 사요나라 타워니까 이거는 핸드폰으로 하는 게 좀 어려워요. 컴퓨터로 해야지. 컴퓨터는 이게 쉽 <clears throat> 너무 어려운 걸 골랐나요, 제가? 아니 진짜 근데 답답. 제 폰을 한번 로블록스 해보세요. 점프가 진짜 안 돼요.
이거는
짠. 이렇게 한번 한 타이밍 쉬고 점프, 쉬고 점프.
아버지 보험금 수령 신청서,
<clears throat> 저기요? 잠깐, 이제 답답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 진짜 조금만.
양도서,
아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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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가 잘 안 돼.
아이고,
점프가 잘 안 돼요 진짜.
에휴, 이제야 끝났네. 그래도 네가 수아 엄마로서 지켰어.
유튜버라고 채팅치 안 해, 안 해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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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멘탈 깨질 것 같아. 좀 이렇게 스테이지 타워, 제가 밀크 스테이지 타워 연습하고 있거든요. 이거 한번 해봅시다.
그냥 넘어가.
로블록스 이벤트.
아이, 그게 다 아버지 덕분에 두고 붙여주고
지금 이거 컨텐츠를 바꿔. 네. 요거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체크포인트가 곳곳에 있잖아요.
몇 개월 동안
그러면 뭐 떨어져도 뭐 상관없고. 핸드폰 청소를 해야 되나요? 이게 사실 제가 컴퓨터로 찍어야 되는데 로블록스를 제가 컴퓨터 초보라 가지고 여기는 또 점프가 잘 되냐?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나요? 제가 못하는 건가? 아! 봐봐! 진짜 점프가! 일시정지하고 점프 버튼 눌렸는지 한번 보세요. 눌렸다니까요? 이거 그 진짜 봐봐, 눌렸는데 여기 자, 십삼, <clears throat> 십삼 스테이지. 그럼 설명란에는 도대체 뭐라고 적어야 되지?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. 점프가 안 된다 이렇게 적어야 되나? 사요나라 타워 지름길 이렇게 적어야 되나? 근데 지름길은 이미 누구나 알 것 같아서 이렇게 회오리인데 이렇게 길이 있어요.
십육 스테이지. 오십 라운드까지 한번 가볼까요? 그러면 좀 편집. 네, 제가 사십 스테이지까지 왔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번 해봅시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이게 점프가 진짜 안 돼서 그러는 거지? 점프가 되는데 안 된다고 막 주작하네? 막 쿨 막 이런 거 달지 말아주세요. 상처받아요. 오, 자 다음 바나나네요. 갑자기 또 욕심이 생기는데? 이거를 바나나를 깨고 싶은 마음이? 제가 보니까 이거 타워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로블 게로만 한 삼십 편 찍어야겠다. 삼십 편은 아닌가? 이게 스테이지까지, 이게 스테이지가 몇 가지 있죠? 일단 오십 스테이지 왔는데 욕심이 생겨요. 조금 더 하고 싶어요. 육십 스테이지로 하겠습니다.
생각이 있으세요?
아까 제가 사 스테이지부터 시작했죠?
소문내라고 보면 회사 이미지.
짠!
소문내면서 무슨 수하니?
편집을 너무 많이 했나?
회사 이미지부터 챙기냐?
이거 청소 좀 할게요, 제가. 죄송합니다.
보세요, 엄마 되게 아줌마 개라! 가족도 아니고
촤!
연병이다 연병.
<laughs> 아니, 진짜 점프했다니까요. 아, 보세요. 제가 떨어지자마자 점프 눌렸어요. 점프 눌렸다고요.
유치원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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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민지야.
오십오 스테이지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! 어, 멘탈이 진짜 깨진다.
이 사진이랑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수아 엄마
오십 스테이지에서 만족할까? 오십구. 또, 또 점프 안 되려고 또, 또, 또. 지금 해라. 오케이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고, 제가 한번 이게 얼마나 타워가 많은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전부 다 타워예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개수를 이게 안 돼! 영 스테이지로 가볼게요. 저기까지예요. 제가 지금 어디 때문에 저기거든요. 그림을 그려줘야겠다. 제가 여기에요, 여기.
여기, 여기. 제가 이제 점 찍어놓은데 여기인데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근데 최소 열 개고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네 개네요. 지금으로부터 스물네 개를 더 해야 된다. 제가 혼자 좀 틈틈이 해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